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외계인간입니다. <clears throat> 외계인이에요. 오늘은 니코의 넥스트보다 할 건데 지금 밤이에요. 그래가지고 이걸 했는데 아이씨, 정전이야. 또 왜? 왜 또 정전이야? 그래서 한번 공포게임을 밤에 <laughs> 하면 어떨까 싶어가지고 한번 해봤는데 지금 8시밖에 안 됐거든요. 그래서 조금만 하고 갈게요. 조금만 할게요. 여기서 괴물 나오면 진짜 무섭거든요. 아, 근데 이게 <coughs> 어둠이 좀 좋은 이유가 안 보여. 감사합니다. 빨빨빨빨. 어딨어? 빨리 먹어. 됐다. 살려주세요. 잠깐, 잠깐. 잠깐. 소리 지르면 안 돼. 소리 지르면 어차피 오늘 소리 지르는 일이 없어요. 재밌는 친구들도 있고. 근데 저는 평소에 예! 비키라고. 어. 이렇게 평소보다 좀 겁이 많을 때 있고 지금 소리 지르면 일단 저는 평소에 무서운 일 잘 안 타고요. 뭐 해주는 거야? 이번 영상 그냥 밤이기 때문에 편집 안 할 겁니다. 자, 소화기도 떨어졌거든요. 제가 장담합니다. 여기 있으면 안전합니다. 안전했는데 보통 안전하거든요. 보통 안전해. 보통 안전해. 근데 <clears throat> 촬영도 어차피 3분밖에 안 했네. 15분 같은 3분이었어.
이쯤에서 끝내고 싶은데 3분밖에 안 돼서 게다가 편집도 안 할 거라 가지고 점프뛰기 안 되죠? 빨빨빨빨빨. 자, 뭐 도죠? 빨리 가자. 그 전에 딱! 아, 뭐야. 얘는 안 돼. 딱. 이게 안 되네. 딱. 아, 이게 안 되네. 소리지 마! 소리 지르지 마. 어차피 이거 재밌는 게임이야, 이거. 이거 진짜 겁나 재밌어요, 이거. 추천할게요. <clears throat> 일부러 공포장소로 가게 해놨군. 하지마. 아, 하지마요. 빨리 닫아. 빨리 닫으라고. 열렸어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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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열렸으면 말을 해줘. 아, 빨리. 아, 빨리. 아, 씨. 그냥 이건 일부러 무서운 길로 한번 가볼게요. 빰빰빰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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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. 빰빰빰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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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빰빰빰빰. 프레디 있죠? 음식도 있죠? 뭐야 이거 왜 다 몰려와 저거. 찰칵? 찰칵? 짜! 좋았죠? 아, 뭐 때문에 죽었는데 이번엔. 뭐 때문에 죽었어? 말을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I'm going to be die myself. 아, 뭔 소리야 이게. 이게 영어 문법도 잘 안 된 것 같은데? 10분. 10분을 어떻게 버티지? 갈게요. 소리 안 들리잖아. 그치? 왜 4명? 2명 어차피 이건 재밌는 게임이야. 야, 재밌네. 왜 움직이냐, 이거? 야, 심장마비 올 것 같아. 진짜 심장마비 올 것 같아. 비포. 아, 한 발 늦었어. 아. No, no. 맛있다. <laughs> 아까 좀 들켰네? 뻥이야. 근데 이건 사실 나 당당하게 나와볼까? 당당하게 나오면 진짜 나 당당해. 당당하게 진짜 짜고 쫓아가. 쫓아가. 근데 이렇게 죽어도 어차피 다 재생하잖아. 뭐 이게 그렇게 무서울 일이야? 그래. 한번 무빙으로 해볼까? 무빙으로 못할 것 같지 않아, 근데? 누구한테 하려는 거야? 싹, 탁. 피하고? <clears throat> 점프. 아니, 이건 점프가 조금 더 멀리서 해도 괜찮을 것 같아. 뭐 있다. 저 뭐야? 뭐야, 쟤. <laughs> 거미 사망. 뭐 이딴 것도 있다. 아우, 징그러. 보통 이러죠. 유튜브에서 이제 공포게임 할 때 난리 부르스를 떨고 내가 <clears throat> 피하고 피하고 평범한 데서 태어나자. 제발. 아니, 왜 또 여기야? <clears throat> 왜 게임 멈춰? 쉽네. 이지. 아, 진짜 쟤 왜 저래? 쟤 스킨이 왜 그래? 타이밍 맞춘 것 같긴 한데 위험한 뭐 딱히 그거는. I wanna kill. 잠깐만. 잘 가고. 무서워서 사망했는데 아, 왜 이래 이거 자꾸. 아이, 망게임. 뻥이에요. 진짜 잘 만들었어요. 아, 망게임. 아, 저 거미는 왜 자꾸 저 왜 이래 이 사람은. 보고 났나. 아, 둘, 셋 하면 간다. 둘, 셋. 아, 겁없이 가볼까? 나 겁없이 가면 진짜 잘할 수 있어. 자, 봐봐. 자연스럽다. 겁없이 가볼게, 내가? 아, 진짜. 야, 쓰레기 좀. 아이, 진짜. 올리는 법 알려줄까? 아, 깜짝이야, 진짜 좀. 아, 유난이야, 유난. 일루미나티를. 네, 꼼빡! 죽었어요.
편집을 해도 어차피 이거 1972시간짜리 영상을 이제 12분으로 단축한 건 둘 아직 아니지만 애기도 뭐 잘하면 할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이걸 1972시간 해도 된다는 말은 헛소리고요. 누가 그래요 도대체. 이렇게 죽어도 아무리 이게 죽어도 부활을 계속 하잖아. 자, 그럼 살아나볼까? 애다 이쪽으로 와. 호봉아. ASMR. 불은 보통 끄고 가는 게 좋아요. 이렇게 맞아도 이거를 딱 끄고. 와, 진짜 알레르기 콘텐츠 딴 거 했으면 좋겠다 진짜. 뭐야, 씨. 화면이 싸구려야 이거. 누구한테 죽었는데 이거. 뭐 미끄럼틀이야 이거? 일본 사람도 있네. 이번엔 안 나왔는데 왜 죽었지? 그래 1분만 버티자. 오오오오오 찌라단 뿜뿜 이런, 아 진짜. 아! 가자 얘들아. 너네 동료가 되라. <laughs> 뭐야 저거. 어디까지 날라가. 뭐야. 뭐야 쓰레기통한테 죽은 거야 뭐야 이거. 빨리 가자 얘들아.
빨리 가자, 얘들아. 어, 뭐야, 부기맨. 아, 이 남자가 뭐야, 번역이. 이 남자가 잘 가고. 국룰로 합시다. 한 번 죽으면 끝내기. 아이씨. 한 번만 더 할까? 너무 허전한데? 항상 이렇게 끝내긴 했는데. 너네 동료가 되라. 빨리 와. 빨리 와. 가자. 아, 뭐. 가자. 나 먼저 간다, 그럼. 어, 너네 동료가 되라. 아까 걔네. 너네 동료가 되라. 뽀잉 또잉 또잉. 빠세. 아빠. 어허허. 쫄깃한 맛 나는데. 아, 이 정도면 뭐 흑백요리사 나가도 되겠네.